안녕하세요. 임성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스티브 잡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시간은 제한돼 있으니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사느라고 삶을 낭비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 그런 것 같아요. 어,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말에 너무 신경을 쓰느라고 정작 우리 자신의 내 삶은 제대로 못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을 사는 것이죠. 자, 삶의 의미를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강연 백도시 시작합니다.
실직 후 인생 제이 막을 열다. 최수남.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고등학교를 중퇴한 그는 일찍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학력이 모자라니까 월급이 보통인들에 비해서 좀 적게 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생활은 여전히 어려웠죠. 좀 더 나은 생활을 하기 위해서 저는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낯선 외국으로의 파견 근무도 마다하지 않은 그는 귀국 후에도 십칠 년간 전기기술자로 성실히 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년퇴직이 한 사 년 정도 남았는데 회사를 나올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취업을 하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해봤지만 일단 학력도 짧고 그리고 나이도 많고 받아주는 데는 없었습니다.
그는 삼십여 년간 엄두도 못 냈던 전기기사 시험에 도전했고 오십육 세 나이에 합격, 인생 제이 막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으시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가 어떤 일인지 도전을 하신다면 꼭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 기운 내시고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하십시오.
도전은 계속된다. 최수남 씨를 소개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전기 기사 시험이 그렇게 어렵다고 그러던데 맞습니까?
처음에 저는 그렇게 어려운 줄은 몰랐습니다.
네. 예.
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데 그만두고 싶은 생각도 많았고, 그러나 결국 저는 해야 될 상황에 처해 있었고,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은 꼭 하고 말았습니다.
예. <laughs> 너무, 예. 예. 네. 예. 그만큼 어려운 전기 기사 시험을 합격을 하셨는데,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조금 몸도 불편하셨는데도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고요?
예, 제가 그 어릴 때 열병을 좀 심하게 앓아가지고요, 몸의 반이 조금 틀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나 공부하고 사회생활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요. 네. 아, 오늘 그 강연 주제가요, 도전에 나이는 없다. 뭐 틀림없는 얘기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십 대 가장의 도전에 대한 얘기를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자, 얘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수남입니다. 제 나이가 올해 예순인데요. 아마 젊으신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저희 또래, 저희 세대가 요새 참 고민이 많습니다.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은퇴를 하고, 그리고 남은 인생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그런 고민이 참 많을 시기고요. 저 역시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치열한 고민 끝에 얻은 답 하나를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어린 시절을 되돌아보면 전쟁 직후라 나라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게다가 저희 가족은 아홉 식구나 되어서 당장 먹고 사는 것조차 힘든 시기였습니다. 그런 상황에 저는 학업을 마치지 못하고 다니던 고등학교 이 학년을 중퇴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동네 전파사라는 데, 전파사라는 데 가서 일을 하게 되었고, 그러나 월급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어린 나이에 열심히 일을 했지만 부족한 학벌 때문에 제가 아무리 경력이 쌓여도 제대로 된 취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 중반에 결혼도 하였는데 그때부터 전기기술이라는 것도 배우면서 일을 하였고 직장도 새로 잡았으나 짧은 학벌 때문에 저는 잡일이나 보조일이나 하면서 그렇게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아버지가 가난하고 제가 가난하였으니 제 자식들도 가난할 것 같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이 가난만을 피하고 싶었고 이 어려운 것만큼은 사실은 굉장히 피하고 싶은 게 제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어느 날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면 여기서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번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해줘서 저는 그때 그래, 이거야, 바로 이거야말로 내가 살 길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이 회사 저 회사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겨우 이 년 반 만에 해외 취업에 합격을 하였고 드디어 저는 열사의 나라라는 사우디아라비아라는 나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서른 살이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을 떠나서 사우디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그때 두 살, 세 살 제 애들도 보고 싶었고 저희 집사람도 보고 싶었고 사우나처럼 숨막히는 더위도 힘들었으나 첫 번째 월급을 타보니 한국에서보다 세 배나 많은 월급을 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힘들었지만 이렇게 큰 돈을 집으로 보낼 수 있다는 사실 하나로 저는 덥지만 힘들지만 모든 것을 참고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을 마치고 귀국을 하였을 때 저는 처음으로 집도 마련하였습니다. 그렇게 귀국 후 또 새로운 회사에 입사를 하여 열심히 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진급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제가 전기 기술도 있고 또 해외 나가서 외국인들하고 같이 근무를 하다가 보니 영어도 많이 배워서 그것을 다 인정을 받았으나 문제는 학벌이었습니다. 학벌 때문에 저는 진급이 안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던 중에 제 아는 사람이 어느 날 저를 찾아와서 사업을 같이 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때 뒤도 돌아보지 않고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사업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 년 만에 그동안 벌은 돈을 모두 날렸습니다. 그때가 제 나이 서른아홉 살 때입니다. 하지만 저는 가장으로서 넋을 놓고 있을 수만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예전에 다녔던 직장으로 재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료들의 시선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두렵고 창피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 저희 아들과 딸이 중학생이었기 때문에 학비도 그리고 여러 가지로 돈이 필요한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저는 어떤 어려움도 참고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하고 있을 때 이천칠 년 제가 재입사한 지 십사 년이 됐는데 회사는 인건비가 싼 중국의 공장을 새로 짓더니 어느 날 갑자기 문을 닫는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저는 졸지에 다시 실직자가 될 위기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문을 닫기 두 달 전부터 열심히 구직활동을 백방으로 하였으나 오십이 넘은 저를 찾는 데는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쉰세 살에 졸지에 백수가 되었습니다.
한동안은 집사람한테 말도 못하고 출근한다고 얘기를 하고 나가서는 멀리 강촌의 강가에 가서 하루 종일 시간을 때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고민했습니다. 아직은 일할 나이인데, 아직은 그렇게 늙은 나이는 아닌데 저는 자괴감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란지 일을 하기 위해서 저는 가까운 인력사무실이라도 가서 일을 구해봤지만 저를 찾는 인력사무실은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때 항상 느끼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자격증이었습니다. 자격증이 있으면 그래도 취직이 되는 걸 보니 저도 자격증을 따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렵고 힘든 자격증 시험이라 엄두를 못 내고 있었지만 저는 전기기사 자격증에 이제라도 따야 되겠다고 과감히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학원에 등록을 하여 두 달 동안 다녔는데 그만 포기를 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고등수학과 기초물리학을 배워본 적이 없는 저는 공부가 너무 어렵고 도저히 진도를 쫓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방법을 찾아본 결과 인터넷 강의를 듣기로 하고 독학으로 혼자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처럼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지 않다 보니까 늦은 나이에 하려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절박한 심정에 공부를 해야 되는 제 입장이었기 때문에 저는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칠 년 오월 달에 공부를 시작하였고 다행히도 근처 아파트 관리실에 임시로 취직이 되어서 낮에는 일을 하고 저녁이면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눈을 붙이고 아침에 퇴근을 하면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하루 종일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저녁이면 그때서야 집으로 퇴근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시작한 지 팔 개월 만에 저는 필기시험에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필기시험에 붙으면 실기는 일 년에 세 번 모두 여섯 번을 볼 수 있는데, 이 실기시험이 계산 위주의 시험이다 보니까 저에게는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시험을 보면 떨어졌고, 또 보면 또 떨어졌고, 또 다시 보면 또 떨어졌고, 계속 떨어지다 다섯 번째까지 열심히 떨어졌습니다. 그때는 시험을 상대로 도전하는 게 아니라 제 자신에 대한 도전, 제 나이에 대한 도전, 제 인생에 대한 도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섯 번째 시험을 맞이했고 최선을 다하여 공부를 하였고 정말 죽을 각오로 공부를 한 결과 육 퍼센트의 합격률과 육십 점의 커트라인에 저는 육십사 점을 맞고 드디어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때가 이천십 년 오월 제 나이 쉰여섯, 공부 시작한 지 삼 년 만이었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마치 사법고사에 합격한 것처럼 즐거워했고, 저는 그동안 응원해준 아내와 아이들 볼낯이 서게 되었습니다. 제 이십 년의 전기 경력과 이제 새로 딴 전기기사 자격증까지 합하게 되니 곧바로 충청북도 음성에 있는 한 회사에서 입사를 요청받고 저는 새롭게 직장을 얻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덤으로 제 아내와 공기 맑은 시골에서 귀촌도 하고 아주 즐거운 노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희처럼 전쟁 직후에 태어난 세대를 베이비부머 세대라 하더라고요. 가난한 시절에 태어나 가진 것도 배운 것도 없이 그저 열심히만 일하는 것밖에 몰랐고, 그래서 미래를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아마 제 또래 가장들은 다 저와 비슷한 길을 걸었을 겁니다. 그런데 열심히 일하면서 앞만 보고 달렸는데 갑자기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운 도전을 해야 했습니다. 굳어버린 마음과 몸을 다시 추스려가며 공부를 했고, 도전에 성공한 지금은 제 남은 인생의 희망찬 꿈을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도전하고 싶은데 나이가 너무 많아서 너무 늦은 것 같아서 혹은 바쁜 것 같아서 그렇게 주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오늘 저의 얘기가 그런 분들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 밖에도 또 뭐 좋은 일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사실은 저희 아들이 일 년 동안 공부해서 국가공무원에 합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예. 네.
그것을 제가 보고 사실은 용기를 얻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저희 딸이 대학을 나온 지 십 년 만에 작년에 수능 공부를 다시 해서 유아교육학과를 또 다시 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저희 아들을 보고 음.
예.
제가 도전을 했고 저애가 도전한 거를 제 딸이 보고 또 한 겁니다.
네. 아.
아마 저처럼
네.
이게 어려운 상황에서 무언가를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어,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런 분들한테
네.
힘을 내고 용기를 내서 꼭 도전에 성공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그 강연 주제 도전의 나이는 없다였습니다. 최수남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